오늘도 좋은 아침. 날씨가 너무 좋다. 어? 출근 체크해야지. 간단하게 앱을 열어 체크. 오늘 일찍 출근했으니 팀장님이 칭찬해 주시겠지? 자리에 앉아 PC를 켜면 CRM Call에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어 CRM Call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CRM Call을 실행시켜 놓으면 고객에게서 오는 전화를 PC에서 수신할 수 있어요. 기존 고객의 경우 회사명과 담당자 이름을 고객에게 묻지 않아도 알 수 있기 때문에 고객이 기뻐하더라고요. 또한 통화를 진행하면서 고객과 과거에 나눈 전화 이력을 확인할 수 있고 과거에 어떤 내용을 이야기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고객이 요청한 사항에 대해 담당자에게 업무를 전달하거나 helpdesk에 티켓을 등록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합니다. 만약 담당자에게 업무를 전달할 경우 자리에 있는지 확인할 필요 없이 업무를 전달할 담당자의 일정을 확인하여 업무를 전달할 수 있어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어? 나에게 업무가 할당되었다. 할당된 업무를 빨리 처리해야지. 나에게 전달된 업무는 해야 할 영업활동이 있으니 어떤 업무가 미완료되었는지 편리하게 확인이 가능하고 업무 유형, 고객별로도 해야 할 활동을 확인할 수 있어. 이뿐만 아니라 CRM의 모든 이용자의 활동, 내 그룹의 활동, 담당자별 해야 할 영업활동을 확인할 수 있어. 그리고 완료된 업무는 영업활동 이력에 남게 되어 자동으로 고객의 활동 이력에 남게 되니 따로 등록 관리를 할 필요가 없어서 정말 업무가 쉬워지네. 상품에 대해서 문의사항 메일을 발송해야겠다. 고객이 발송한 문의 메일에 대해서도 helpdesk에서 5단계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응대 프로세스 관리와 담당자를 지정할 수 있어 업무의 누락 없이 고객 응대가 실시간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와 라벨을 통해 티켓의 유형을 파악하여 어떤 문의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지 체크 및 분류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고객의 활동 이력에 남는 건 당연하고요. 1대1 문의를 보내야겠다. 한비로 라이브 챗을 사용하시면 1대1 라이브 챗을 활성화하여 고객과 텍스트 응답을 진행할 수 있어 홈페이지에 방문한 고객들의 문의사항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또한 라이브 챗에서는 고객에게 응대한 내용에 대해 고객의 이력에 남을 뿐만 아니라 티켓 또는 담당자에게 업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과 나눈 대화 속에서 잘못 응대하는 부분이 있다면 올바르게 고칠 수도 있으니 고객 만족이 저절로 실현되겠죠?
고객 응대 시 필요한 지식의 경우에는 지식 창구를 활용하여 더욱 효과적인 고객 만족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문의사항이 응대하는 직원에 따라 다르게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잠시 자리를 비워 발생한 부재중 전화와 미응답 라이브 챗을 분리하여 관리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고객의 문의사항에 누락이 발생했을 경우 재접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1일간 진행한 업무에 대해 CRM 업무 내역을 가져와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업무에 스마트함을 더하다. 바뀐 것은 단 하나, 한비로 오피스.